안녕하세요, 족지스입니다. 이번에 던파가 겨울 점핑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벤트가 미친듯이 많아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던페 끝나고 나서 즉시 사료 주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거는 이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어요. 이번에 제가 올리게 될 영상 그리고 이 영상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만들자 스노우 메이지. 던파를 플레이하다 보면 아주 간단한 미션들을 완료하고 게이지를 올릴 수가 있어요. 종 모양 있죠? 눌러보세요. 만들자 스노우 메이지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스노우 메이지 만들기가 있고 스노우 메이지 미션이 있죠? 매주 처음 클리어한 미션은 획득 포인트가 10배, 5포인트만 얻을 수 있는데 이걸 한 번 깨면 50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 계속 깨도 5포인트 5포인트고 주마다 이걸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씩은 깨주는 게 좋겠죠. 이 포인트를 열심히 모으셔서 어느 정도 포인트가 쌓였을 때 이거를 누르면 눈사람을 막 만들 수가 있어요. 버프를 받으면 지금 속도밖에 안 오르는데 단계가 계속 계속 오르면 데미지가 더 증가해요. 이 스노우 메이지 만들기 버튼을 계속해서 눌러요. 지금 저는 300포인트인데 375포인트, 75포인트가 부족해서 이걸 못 누르죠. 대고 이거를 누르면 이 온도가 올라가요. 온도가 올라가서 딱 여기까지 가면 1단계의 보상, 여기까지 가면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1단계 보상은 개봉하면 보주 하나랑 크리처가 나오는데 크리처는 자기가 선택하시면 되고 옵션은 다 똑같아요. 딜러 전용 스위칭 크리처예요. SD 여기검사 크리처라고 자buff 스킬들이 하나씩 오르죠. 원래는 옵션이 없는 크리처에다가 보주를 발라주신 다음에 이거를 인벤토리 요구를 버프 강화에다가 크리처 해서 여기 등록하시면 돼요. 버퍼는 이렇게 두면 큰일 납니다. 딜러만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짙은 심연의 편린 장비 선택 상자라고 이것도 딜러 전용 스위칭 장비인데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걸 받으신 다음에 버프 강화를 누르고 여기다 이렇게 등록하는 용도예요. 등록을 하고 나면 창고에 집어넣어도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레어 아바타 옵션 변경권, 짙은 심연의 편린 방금 설명한 거 2개 더 줘서 3개 받을 수 있고, 그 다음 5단계까지 되면 100% 13강 무기 강화권이 있어요. 이게 온도를 올려야만 받을 수 있는 보상이다 보니까 너무 늦게 시작해버리시면 13강을 못 받을 수도 있어요. 이벤트 기간은 2월 26일 점검 전까지입니다. 다음은 미라클과 함께 겨울나기 대작전 이벤트. 종 모양을 누르시고 나서 미라클과 함께 겨울나기 대작전을 눌러보세요. 가이드가 있는데 이 가이드를 누르시면 던파에서 중요한 정보들을 알려주고 받기 누르면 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또 가이드 이거 한번 보고 이렇게 다 읽고 나서 받기를 누르시면 원래는 가이드 보기 미션이었는데 이 가이드에서 설명했던 것들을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 걸로 바뀌어요. 이거를 깰 때마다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여기 작전 레벨 1단계라고 있죠. 이 포인트가 계속해서 오릅니다. 일상작전에 1미션, 주간 미션 이것도 무조건 해주세요. 특별작전 이거는 누적 미션이에요. 여기에도 다 포인트가 있죠. 보상도 있고. 포인트는 이 포인트가 올라요. 저 지금 70이죠. 이 포인트가 쭉쭉 올라서 일정 구간에 달성하거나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레벨이 오르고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보상이 바로 미라클 겨울나기 작전주와 베른스 고유 유니크 융합석 부위 선택상자, 에픽 융합석 선택상자, 이게 1단계 보상. 그 다음에 캐릭터 슬롯 확장 킷, 이거는 라벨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는 종결 장비 고유 융합석을 한번 돌려줄 수 있어요. 변경권. 그 다음 이거는 스위칭 칭호예요. 받으시고 나서 인벤토리 버프 강화, 여기에 이렇게 딸깍 넣으시면 돼요. 나벨 고유 유니크 융합석 항아리 부위 선택 상자, 그 다음 나벨 세트 에픽 융합석 선택 상자, 4단계는 수리 쿠폰, 마찬가지로 고유 융합석 변환서, 유니크 아티팩트, 그 다음에 주화, 베른스 고유 융합석 부위 선택 상자, unique artifact blue, 수리 쿠폰 변환서, red artifact, 주화, 나벨 고유 선택 상자, 장비 10 증폭권, 수리 쿠폰, 변환서, 증폭 보호권, 카드첩 레전더리, 사진첩. 이거는 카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를 그냥 받는 거고 옵션은 없어요. 합성용으로 쓰거나 수집용으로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이거는 각성기 썼을 때 컷신이 이렇게 바뀝니다. 그 다음은 오라클의 장비 심화 연구. 이게 사실상 장비 점핑이에요. 뉴비들한테는 매우 매우 중요한 이벤트예요. 중천 지역 던전을 도시면 배터리 팩을 획득할 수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적정 레벨 던전 또는 상급 던전 보스 처치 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적정 레벨 던전을 돌다 보면 이런 드론 박스가 나오는데 이 상자를 하루에 최대 10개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그건 어떻게 확인하냐면 여기 나와 있죠. 0-10이라고. 이게 10이 될 때까지 게이지 꽉 찰 때까지 먹으시면 되고, 꽉 차시면 저기 받기 버튼이 활성화가 될 거예요. 이거를 딱 눌러주세요. 받기 버튼. 그 다음 이 배터리 팩을 열심히 모으시면 세리아방의 닥터 오라클 상점에서 상점을 누르셔서 종말의 계시나 연구소 유산 추적기, 엘라의 연구소 유산 추적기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어요.
기술 연구는 끝없는 노력을 해.
주마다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매주 목요일날 초기화 되면 이벤트 끝날 때까지 꼭 꽉꽉 채워서 구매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던전을 돌다 보면 히든 상인이 나와요. 이걸 그냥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연구소 유산 추적기 이거를 어디다가 쓰냐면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냥 연구소 유산 추적기가 있고 엘라의 연구소 유산 추적기가 있죠.
어디 있는지 못 봤어?
이거는 옛날에 물숭이라고 심연 종말의 숭배자랑 똑같지는 않은데 이거랑 비슷한 이벤트 던전이에요.
내 동생하고도
닥터 오라클 누르시고 잊혀진 연구소 유산 추적을 누르시면 연구소 입장 티켓 이게 100장이 있을 때 던전 한 번에 입장할 수 있어요.
연구를 도와주러 온 것을 환영해. 반가워. 안녕하세요. 세리아 키우예요.
원하는 부위를 선택할 수 있어요. 일반 부위 2개, 특별 부위 하나. 이 특별 부위는 태초 부위들이잖아요. 예를 들어 팔찌랑 목걸이가 있고 반지가 없어. 그럼 이렇게 반지를 선택해주는 게 좋겠죠. 웬만하면 신발 그 외 나머지는 자기한테 필요한 부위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바로바로 쓰지 말고 최대한 모아놓으셨다가 이벤트가 어차피 12월 31일까지니까 제 요원 캐릭터가 태초 목걸이가 딱 없고 상의랑 귀걸이가 에픽이 아니라 레전더리잖아요. 그럼 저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부위는 상의 귀걸이 찍고 특수 부위는 목걸이 찍는 게 좋겠죠. 이렇게 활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획득한 유니크 장비, 에픽 장비는 시뮬레이션 장비에 자동으로 추가가 돼요. 잊혀진 연구소를 여러 번 클리어하시면 누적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데 티켓 100개를 주고 에픽 장비 탐색권 3개, 순항증, 일회용 증폭기를 줘요. 이 시뮬레이션 리서치, 방금 전에 시뮬레이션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냐면 이 닥터 오라클 시뮬레이션 리서치 오픈이라고 눌러보세요.
내 연구소를 어디 있는지 못 봤어?
종말의 숭배자 심연, 종말의 숭배자, 종말의 경계 던전, 지옥 파티 던전을 클리어를 하시면 오라클 리서치 코인이라는 거 얻을 수 있어요. 이거를 열심히 모으셔야 돼요. 이것만 내가 열심히 모으면 장비를 거의 점핑처럼 쉽게 쉽게 얻을 수가 있어요. 이 코인을 모아서 탐색하기를 누르면 탐색의 수가 증가할 때마다 코인 필요량이 5개씩 증가한대요. 50, 15, 20 이렇게. 저 지금 5개 있죠.
노력에서 시작해.
오라클 리서치 코인. 이걸로 탐색을 눌러볼게요.
유니크 마력의 영역 신발이 나왔어요. 이 장비들이 여기에 계속 계속 쌓이게 되고 필요 없는 장비는 내가 해체할 수 있어요. 최대 100개까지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해체를 하면 제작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요. 획득 예상 제작 포인트 이렇게 나와있죠. 모두 선택으로 다 초기화하셔도 되고 등급 내가 원하는 것만 이렇게 체크하셔도 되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것들을 제작 포인트를 소모해서 이렇게 넣은 다음에 꺼낼 수가 있어요. 시뮬레이션으로 탐색한 장비를 내가 포인트를 얻어서 실제로 획득할 수가 있어요. 에픽 2개, 레전더리 2개, 유니크 2개 이렇게 전체 대상으로 획득할 수가 있고, boost up 이벤트 캐릭터 전용 제작으로 에픽 하나, 레전더리 하나, 유니크 하나. 이거는 그 점핑 건 먹였을 때 이 점핑 건 있잖아요. 이거 먹인 캐릭, 이 캐릭터 전용으로 또 한 줄을 추가해서 총 등급별 3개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아이템을 넣게 되면 50포인트가 필요하다고 나와있잖아요. 필요 없는 장비들을 해체하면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고. 여기에 넣어놨다가 내가 원하는 캐릭이 받게 할 수 있어요. 이 이벤트를 활용해서 장비를 미친듯이 빨리 맞출 수가 있는데 그러려면 어때야 되겠어요? 종말의 숭배자, 심연 종말의 숭배자, 거기를 많이 돌아야 돼요. 거기에서 오라클 리서치 코인이 나오니까 거기에서 열심히 탐색을 하신 다음에 장비를 많이 먹고 필요 없는 아이템들은 다 해체를 해주고, 해체를 해볼게요. 해체. 그 제작 포인트로 내가 원하는 장비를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등급에 맞춰 넣은 다음에 그거를 원하는 캐릭에 받기 눌러서 꺼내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스노우 메이지 TV 이벤트. 마치 스트리머가 되는 거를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이벤트예요. 여기 스노우 메이지 TV on air라고 있죠? 이거를 눌러보세요. 용족, 고블린, 인간 수많은 종족들이 제 방송 와서 시청을 해주는데 이게 제 방송 화면이에요. 걔 구데기죠. 투자를 안 해서 그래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방송 장비를 좋은 거를 구매를 해야 돼요. 구매를 하고 나서 등급을 올리고 투자를 많이 하면 계속해서 더 많은 구독자 수를 모을 수 있고 좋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방송 등급 이게 있는데 방송 등급은 브론즈, 실버, 골드, 플래티넘, 다이아, 인플루언서가 있대요. 방송 등급을 어떻게 올리냐면 구독자 수 몇 명 달성, 방송 장비 몇 개 보유, 그 다음에 후원금, 이거를 지불을 하고 해금을 누르면 다음 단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 장비를 열심히 맞춰줘야 되겠죠. 시청자는 어떻게 모으냐면 다양한 시청자층이 있는데 시청자들은 방송을 보고 일정 확률로 반응을 보내요. 반응을 수집하면 후원금이나 구독자를 얻을 수가 있어요. 여기 나와있죠. 시청자 반응 8-8이라고 나와있잖아요. 이거 클릭하세요. 구독. 그 다음에 구독자 올랐고 후원금 얻었죠. 보일 때마다 계속해서 눌러주는 거예요. 누를 때마다 이 칸이 하나씩 사라지죠. 마치 족지스 유튜브 들어와서 구독 버튼 누르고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꿀같은 정보들 계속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구독자를 모으면 뭐가 좋냐면 방송 등급을 올리기 위해 필요한 조건이에요. 구독자는 어떻게 모을 수 있냐면 구독자는 라이브 방송 중에 시청자 반응을 수집하여 획득하거나 월드 미니게임 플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를 플레이하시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하트랑 후원금은 방송 장비를 내가 뽑을 수가 있어요. 중복된 장비가 나오면 그게 하트로 전환이 된다는 거예요. 후원금은 시청자 반응을 통해 정해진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고, 방송 장비마다 특별한 효과가 있어요. 와이파이, 시청자 반응 생성까지 소요시간 감소, 더 빠르게 구독자를 올릴 수가 있겠죠. 여기 있어요. 방송 장비 하나 구매해볼까?
한 번 눌렀는데 와, 바로 실패 뜨는 거는 놀랍네. <laughs> 여기에 장비들이 있는데 이 장비들을 계속 다 모으고 구독자 올리고 이렇게 쭉쭉 올라가시면 된다. 그 다음 수익 정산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정산을 두 번을 할 수가 있어요. 만약 수익 정산을 두 번 하고 나서 내가 등급을 올렸다, 그러면 이게 초기화가 돼요. 그래서 무조건 정산을 두 번 딱딱 하고 나서 등급을 올리는 게 좋아요. 등급 하실 때에는 하루에 2회 정산, 매일 두 번씩 정산을 해주시면 되고, 제안서 발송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그 최대 수가 12회 할 수 있어요. 이걸 하게 되면 이 상자를 주는데 여기에서 종말의 계시 상자, 상공협의 은하, 성장 캡슐, 스노메이지 TV 주화, 이거를 랜덤하게 줘요. 그 다음 일일 주간 미션이 있어요. 누적 미션도 있고 시청자 반응 받기, 그리고 내가 등급이 뭐가 됐냐에 따라 보상을 받을 수 있다 했잖아요. 방송 등급. 저는 지금 브론즈예요. 실버가 되면 스노메이즈 파티 프레임, 골드를 찍으면 일회용 증폭기 10개, 플래티넘 찍으면 데미지 폰트, 다이아면 증폭 보호권 하나, 인플루언서면 스트리머 법 크리처 상자를 줘요. 능력치가 있고 그런 건 아니고 크리처로 얻을 수 있다. 그 다음에 채널 이동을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면 스노메이지 월드 시작이라는 곳으로 들어가지는데 여기에서 이 스노메이지 미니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뭐야?
캐릭터 선택.
아니라 산타법 가자.
완료.
능력치가 다 다르네요. 마법진은 요 완성은 요기구슬. 나를 따라오는 요기구슬을 마법진에 넣어라. 나이스! 1등! 상점 타임. 밑에부터 이렇게 하나씩 구매할 수가 있구나. 아, 그 다음 그 구매한 아이템은 여기로 이렇게 되네요. 오, 방금 전에 했던 미니게임으로 구독자를 모을 수가 있어요. 자, 5,000금이 있죠? 이 상태에서 방송 장비를 구매해볼게요. 똑같은 중복 장비가 나오면 하트가 생겨요. 재구매. 하트가 지금 150개 있으니까 정산받기, 정산받기 이렇게 하루에 정산 두 번. 그걸로 얻을 수 있는 보상들이 이 스트리머 법이라는 NPC 있죠? 얘를 눌러보시면 방금 플레이를 하면서 얻은 스노메이지 TV 주화로 주마다 구매할 수 있는 물품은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에 있는 건 한 번만 구매할 수 있는 것들. 종말의 계시 100개 상자 주마다 3개, 증폭기 주마다 3개, 가브리엘 베니부 계약 3일짜리, 성장 캡슐, 속강 몰약, 그 다음 100% 10 장비 증폭권, CV 보조장비 보조. 이거는 딜러한테 주는 겁니다. 딜러 보조장비에 발라주면 돼요. 기억의 도서관지기, 이거는 버퍼 보조장비에 발라주시면 되고 이 아이템들을 구매할 수 있다. 그 다음 아라드 명반 탐지기. 던파가 브금이 워낙 좋은 게임으로 유명하잖아요. 저번에 20주년 기념으로 던파의 브금 대결을 게임사가 인게임에 공식적으로 넣어준 적이 있어요. 그때 우승했었던 브금들을 다 모아서 왕중왕전을 때리는 거예요. 아라드 명반 탐지기 왕중왕전이라고 이거 눌러보세요. 이거를 클릭하시면 그 노래를 실시간으로 들을 수 있어요.
게임 브금을 키셔야 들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데에 투표를 하시면 돼요. 만약 많은 사람이 선택한 거를 예측한 데 성공했으면 명반 예측 성공 선물 상자를 주고, 소수 예측이면 마니아 선택 선물 상자를 줘요. 차이가 뭐냐면 슈퍼 메가폰, 그 메이플로 따지면 확성기, 그거 차이예요. 그 다음 이거를 얼만큼 누적해서 투표를 참여했느냐에 따라, 이거는 그냥 무기 아바타예요. 스킨용. 10회 참여하면 SD 히만스텔라 크리쳐, 15회 참여하면 고대 황금 증폭소, 명반 탐지기 아라드 명반집, 이 좋은 아이템들을 줍니다. 그 다음에 달비의 시크릿 어드바이스, 이거는 적정 레벨 던전 또는 중천 상급 던전을 두 번 클리어하면 정답을 고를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줘요. 그걸로 퀴즈를 맞추시면 보상을 줍니다. 여기 달비의 시크릿 어드바이스 있죠? 눌러보세요. 힌트 5개가 있어요. 이게 틀렸다고 해서 아 기회가 날아간대 나 망했다 이게 아니라 무조건 맞출 수밖에 없게 되어 있어요. 이거? 어깨에 무언가를 올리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틀릴 때마다 힌트가 공개되고 맞추시면 됩니다. 1일 미션으로 맞출 때마다 바인드 큐브 1개에서 3개 상자를 줘요. 이건 아바타 합성하는 거고, 누적 보상으로 공모전 무기 아바타 상자, 공모전 아바타 상자를 줍니다. 원하는 캐릭이 받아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PC방 쿨타임 이벤트. 이번 PC방 쿨타임 이벤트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존나 미친 애자예요. 다 한 번씩만 얻을 수 있는 보상이고, 20시간은 찬란한 그린 옐로우 엠블렘 선택 상자. 웬만하면 지능 아니면 정신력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100% 10장비 증폭권, 20주년 공모전 칭호 상자. 이거는 버퍼한테는 찐종결이고 딜러한테는 준종결이에요. 100% 10장비 증폭권 또 주고, 60시간으로 종결오라, 딜러 버퍼 둘 다 종결오라 100% 10장비 증폭권, 80시간으로 딜러 버퍼 둘 다 종결 크리쳐 100% 10장비 증폭권, 100시간은 반지 종결 보조예요. 노업이 4,800만원짜리 full up하면 5천만원 정도 되는 건데 이거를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인공신 2호 아니마 full up 기준 5,450만 골드네요. 이거를 두 개 주는 것만 해도 1억 골드이고, 100% 11 장비 증폭권 주는데 이것도 한 요즘에 2억 되지 않나? 이거 두 개만 해도 3억인데 현금 거의 30만원이잖아요. 20몇만원. 자기가 여유만 되면 무조건 가시는 게 좋아요. 하루에 시간 채웠을 때 물약, 칼박, 피로회복 비약 등등 다양한 혜택도 있어요. PC방 기본 혜택 플러스 쿨타임 보상까지 있으니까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 웬만하면 100시간 채워서 최대 보상 다 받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그 다음 아라더 워즈 시즌2 콤보 상자. 딱히 좋은 구성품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이런 아바타가 있어요. 경매장에서도 살 수 있고 세라샵에서도 살 수 있다. 그 다음 던파의 대표적인 도박이라고 볼 수 있는 봉인된 자물쇠. 이달의 아이템은 스페셜 클론 레아바타 풀세트 상자네요. 트리오와 함께한 20주년 선물, 추첨한 사람들한테 주는 방식이에요. 경품 응모탭에서 이벤트 참여 계정을 지정을 하시고 미션을 달성하고 20주년 감사 토큰을 모으세요. 그리고 나서 응모를 하세요. 당첨이 되시면 선물을 받아가세요. 반복 미션이랑 주간 미션이 있는데 하루에 한 번 접속 게임 플레이, 종말의 숭배자, 환영기 주시, 던파 1 미션 완료. 던파를 플레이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달성될 수밖에 없는 미션들이에요. 주간 미션은 중천 상급 던전, 레기온, 레이드. 그리고 바로 경품 응모하러 가기 누르시면 나한테 쌓여있는 코인이 여기 표시가 될 거예요. 어떤 물품들이 있냐? 1주차랑 2주차, 3주차, 4주차, 5주차, 최대 5주차까지 진행이 되고 여기 자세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읽어보시면 됩니다. 20주년 기념 스페셜 던전앤 그래픽카드예요. 이거는 성능이 어떻게 되냐면 사양이 RTX 5060이래요. 20주년 기념 키보드 장패드, 그 다음 세리아 기념 주화, 이불봅의 따뜻한 보조 배터리, 부들부들 나이트 타올, 캣품 찌르르 티셔츠, 달빛 주점 아크릴 디오마라, 트러블 인 아라드 아크릴 액자, 파핑파핑 올인원 키캡, 잉잉이 카드 목걸이, 내등이 분미짐색, 크아 모험단 핀버튼, 쫑알쫑알 모험가 키링, 20주년 스페셜 전직업 포토카드 세트, 이렇게까지가 현물이고 게임 아이템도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영롱한 종발의 문패. 만약 내가 어떤 아이템들을 받았는지 그 결과가 궁금하면 당첨 내역 여기 누르시면 자세히 나올 거예요. 나와 던파의 20살, 내가 여태까지 던파를 어떻게 해왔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인데 나한테 어떤 캐릭터가 가장 소중한지 이런 거를 확인하고 나서 주민등록증처럼 만들 수 있어요. 보상을 주는 건 아니지만 한번 심심하신 분들은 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번 2025 던파 윈터 페스티벌 이벤트 보상 전부 다 정리해드렸고, 만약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거나 아 저는 이 영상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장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 리뷰는 조로조로 족지스.